안녕하세요, 환희입니다. 어, 오늘은 후즈 앳 더 도어 두 번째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요. 저번에 첫 번째 영상에서 진엔딩은 다 봤었는데 이 남은 환각이 열두 개 있죠. 이거를 마저 보고 이제 그만하려고 하는데 숨은 환각 이거는 뭐 아마 못할 것 같고요. 남은 환각이 열두 개만 마저 보고 오늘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이걸 무한반복 모드로 해야 되나? 아, 이거 그거잖아. 깨고 나오는 거. 오, 쉣. 어, 이거 뭐야. 음. 어우, 무서워.
아, 이렇게 해도 없어지긴 하는구나. 그러면 무한반복 모드로 없애면 될 것 같은데? 남은 환각 저거는 한번 무한반복 모드로 해볼게요. 어? 어씨, 무서워. 이거 먹어야 되잖아. 근데 이미 깬 것도 올라가나? 저게 그건데? 지금 네 개 해가지고 네 개 깎인 거 보면은 막 중복으로도 되나 본데? 히든 환각은 굳이 할 필요 없을 것 같고. 어, 뭐야. 어이, 깜짝이야, 씨. 딱 여덟 개만 하고 나가볼게요, 이거. 어, 이거 헷갈리는데? 잠깐만, 뒤집어 있다고 치고. 아이고, 깜짝이야, 씨. 아, 뭐야, 씨. 근데 이거 없어졌잖아. 없어지면 열어도 되는 거 아니야? 맞지? 그냥 놀래킨 거잖아. 팔 일차만 넘기고 나가면 되나? 아, 은근히 무서워. 게임이 은근히 무섭습니다. 이 게임 해보시면 아는데 이게 별로 안 무서워 보여도 이 웬만한 게임보다 무서워요 이게. 어? 실종아동 찾습니다? 이거 원래 없지 않았나? 이게 설마 히든 그건가? 어씨 뭐야 이거. 잠깐만, 아 이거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으아! 와 쉬반바. 어? 이게 원래 여기 있었어? 와 이거 헷갈린다. 잠깐만. 어 그래, 원래대로 갔네. 어? 원래대로 맞나? 어? 칫솔 두 개. 와 이거 뭐지? 뭐지 이거? 와 씨. 이거 또 왜 이렇게 길어진 것 같지? 아이씨. 어, 아까 그게 좀 헷갈리고. 그러면 아까 다섯 개 했으니까 한 개만 더 하면 되나? 어, 뭐야 이거.
원래대로 바뀌었는데? 열어주면 되는 거 아니야? 자, 이제 한번 나갔다 와볼게요. 네 개? 어?
여긴 어디죠?
계속 움직이시면 안 예뻐질 수 있어요.
이건 넘기고. 음, 중복된 거 봐도 되는 건가? 이것도 본 거 아니야?
보리를 맡으셨던 고아원의 선생님이신가요? 보리가 지금 많이 아픈 상태입니다. 보리 수첩에 적힌 전화번호가 선생님뿐이었어요. 보리가 선생님을 많이 찾고 있어요. 많이 의지했었나 봅니다.
이거는 넘겨볼게요, 그냥. 음, 애매한 게 많아가지고. 아, 이거 먹을래, 그냥. 어, 존나 무섭네. 음, 그 다음에 제발! 오우씨. 와, 무서워.
멀쩡한 것 같은데? 어? 아니야? 애매한 게 있어가지고 이것도 아까 그거 아니었나? 열어가지고 안 됐었잖아. 그럼 먹, 먹는 거 아니야? 어, 다 찾았다고 뜨네요. Every hallucination. 자, 한번 나와볼까요? 아, 환각 다 찾았네요. 발견한 숨은 환각, 이거는 뭐 다른 분들 거 보시면은 저는 이제 오래 걸릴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는 다른 게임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